포도밭 일해봐서 아시잖아요. 레드나무에서도 화이트 하나씩 열리잖아요.
많이 나오죠. 실제로 일부러 그냥 섞는 경우도 많아서.
Off the record. <laughs> 네.
<laughs> 살려주님들 비농사업소입니다. 여기는 이제 광안 다이닝이라는 곳이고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광안리에서 wine shop and dining 운영하고 있는 이창희 소믈리에입니다.
이창희 소믈리에랑은 연이 굉장히 깁니다. <laughs> 왜냐면 학교 선배예요.
저 많이 길죠?
까사노바 디네리가 엔트리급은 아직까지도 좋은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그거에 대한 엄청나게 패닉에 물어볼 데가 없는 거예요. 자문을 구했던 소믈리에가 이창희 소믈리에입니다. 한국에서 독일 쪽과 이태리를 가장 그래도 잘 알고 있는 소믈리에 중에 한 분이기 때문에 이거 이 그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댓글 달다가. <laughs>
<laughs> 이번에 이걸로 다이닝 할 건데 같이 찍을래? 라고 제안이 왔어요.
출발은 이것 때문에 디너를 연 겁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일했던 레스토랑이 이탈리아 와인만 팔았던 곳이었는데 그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태리 와인들을 좀 많이 접하게 됐고 그러면서 덕분에 좀 많이 배웠다, 네, 그런 거고요.
저도 이제 가끔 놀러 가서 tasting하면 이태리 와인에 대한 이제 깊이, 그때 당시에는 프랑스에서 넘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듣도 보도 못했다 appellation 이런 거 막 맛보여주고.
디오씨지.
예.
<laughs> 그때 멤버들이 좋았어요.
아, 되게 즐거웠어요.
음,
오늘 또 비디엠의 공부를 한번 하러.
아, 예. 좋습니다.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 비디엠이 다른 지역과 그렇게 그래서 뭐가 다르냐, 어, 뭐 왜 특별하냐 이런 얘기를 할 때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일 첫 번째 할 수 있는 것들은 퓨리티. 토스카나 말고도 이탈리아 중부에는 대부분 산조베제를 베이스로 와인을 만들어냈지만 브루넬로, 그러니까 지금 산조베제 그로소지만 요걸 백 퍼센트로 사용해야 된다고 강제하는 지역이 딱 두 개 있는데 그게 비디엠 그리고 알디엠입니다.
음.
나머지는 십오 퍼센트까지 국제 품종을 이제 섞을 수 있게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진짜 웃긴 게 티자넬로가 이제 끼안티 클라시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가능하죠. 위치도 그렇고 걔네가 산조베제 비율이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을 하고 메를로가 십오 퍼센트 섞거나 이런 식으로 블렌딩이 나오니까 사실상 법적으로 보면 끼안티 클라시코가 가능합니다.
음. 어. 슈퍼 키안티 클라시코. <laughs>
어, 물론 이제 물론 그걸로 선택하지 않겠지만 이탈리아는 두 가지 기로에 많이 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제화를 통해서 프렌치 오크를 쓰고 국제 품종을 섞어서 잘 팔리는 와인을 만들 것인가. 그리고 그 정반대를 선택한 게 오늘 드신 이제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입니다. 우리는 브루넬로로 세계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는 생각이 되게 강하게 있는 사람들이고, 여기도 위기가 있었는데 그것들을 보수 쪽으로 선택을 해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성공하고 있는 어, 곳이기도 합니다.
사실 얘네 입장에서는 슈퍼 토스칸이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결국 걔네 아니었으면 얘네도 전 세계적으로 사실 이슈가 되지는 못했을 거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파-, 이게 사실 팔십 년대에 로버트 파커를 필두로 하니까 미국 시장이 넓어지면서 거기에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되면서 전 세계에 좀 알려지게 되죠. 그러니까 대부분 사실 고시대 때 와인들이 세계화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미국 진출이에요.
음.
미국의 시장이 폭발을 하면서 근데 걔네들은 와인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지 않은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길라잡이가 해준 사람이 로버트 파커입니다.
음, 그때는 뭐 신이었으니까.
어, 그쵸. 그래서 파커가 점수를 주고 미셸 블랑이 가서 만들면 <laughs> 어 그러면 잘 팔린다가 공식화돼 있는 어, 그런 것들이 많죠.
무조건. 맞죠, 맞죠.
그리고 비디엠 좀 다른 것들은 한글 창제 같은 느낌이에요. 이걸 훈민정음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어라고 해서 그런 게 있는 것처럼 비디엠도 비온시안디에서 먼저 이제 브루넬로 명명을 하고 그것들을 주위에 알리기 시작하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매우 매우 독특한 경우입니다.
근데
<laughs> 어쨌든 이런 경우가 잘 없다. 그리고 비디엠이 이런 정도의 퀄리티를 만들 수 있는 거에서 가장 큰 차이는 알디엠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알디엠이 뭐 잘 만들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비디엠은 고급화를 선택을 한 거예요. 그걸 만들기 위해서 알디엠의 생산량들이 그 정도 굉장히 많죠.
비디엠이라는 고급화를 위해서 알디엠을 만드는 그런 이제 비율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나요?
어, 비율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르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세컨 와인은 이걸 만들기에 부적합 와인들을 모아서 만들잖아요.
그런 건 없고. 그죠?
퍼스트 와인이 만들어지는 퍼센트와 세컨 와인을 보면 한 구 대 일 뭐 이 정도의 차이에서 진짜 쭉정이만 가지고 만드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다면, 요즘에 들어서야 좀 싼 비디엠들이 있는 거지 원래 비디엠은 육만 원대 이하 잘 없었잖아요.
음. 아, 그죠.
그런 이유도 기본적으로 많은 생산량을 quantity를 알디엠이 받쳐주고 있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비디엠이 <laughs> 고고할 수 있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있죠.
현지에서도 약간 고급화 이미지예요?
어, 그럼요. 어, 비디엠은 고급 와인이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죠.
어.
어, 우리가 브루넬로 몬탈치노 하면 비디엠의 캐릭터가 어때?
음.
라고 말하는 것들은 매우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unofficial이긴 하지만 비디엠도 일곱 가지 존으로 나눠서 설명을 하거든요.
음.
근데 바롤로는 엠지에이라고 해서 어, 우리는 이제 열한 가지 어, 마을과 그 안에서 이제 zoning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비디엠이 이게 안 돼 있어요. 사실상 상업적인 이유죠. 그러니까 여기서 힘 세고 했던 사람들, 그 기득권들이 대부분 어, 여러 가지 땅을 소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이것들을 좀 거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근데 적을 수 있잖아요. 어쨌든 일곱 개로 나누는 거는 이름이 명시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아, 그렇지 않아요.
아, 안 불러요?
네, 아, unofficial이라서 zoning이 돼 있지 않아서 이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정확한 명칭이 없다.
사실 그 상업적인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껴있고 재개발이랑 비슷한 거예요.
음. <laughs>
<laughs> 반피라든지 크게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상 하위 지역으로 분류될 수 있는 곳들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비디엠으로 크게 둘러싸여 있는데 규모의 경제인 거예요.
아.
돈을 버는 거는 잘 만드는 생산자가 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유지했을 때 우리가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비디엠 컨소시오 내에서는 그걸 하고 싶어 해요.
음.
근데 거기에서도 발언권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기득권자들이 많다.
아하.
일단 비디엠은 시에나에서 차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쭉, 한 쭉 내려가면 있어요. 양산에서 부산 거리 정도? 어, 예, 그렇게, 그러니까 시에나에서 치면 금방 와요.
어, 얼마 안 되네요.
조금 더 남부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 산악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정도면 음. 지중해 기후를 영향을 받아요?
지중해 기후를 받는 지역이 있어요.
아, 있고 아닌 애고.
어, 아닌 지역도 있어요. 비디엠을 다 똑같이 볼 수가 없다는 부분들이 그런 거예요.
음, 산맥이니까 뒤쪽 붙어 있는 애들은 그런 건 영향을 덜 받을 거고.
아이고, 그 우리가 말하는 서쪽에 있는 것들은 지중해성 기후의 영향을 좀 받고 동쪽에 있는 지역들은 그 영향을 좀 덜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해풍의 영향도 있고요. 포도밭들의 모양인데 산 옆에 이렇게 뿌려지듯이 있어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 바롤로처럼 부르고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형태의 포도밭들이 길게 이어지거든요.
음, 음.
마을이 있고 평지가 있고 언덕이 살짝 있고 그 위쪽에 뭐 premier cru, 그 위에 이제 Grand Cru 쭉 길게 같은 terroir가 이어지는데 아래에 있는 토질이 다르다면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도밭들의 지세들이 다 다릅니다. 바람 방향도 다르고 포도밭이 갖고 있는 경사도도 다르고 일조량도 달라요.
경사도 다르고. 캐릭터성이 진짜 다를 수밖에 없겠네.
어, 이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네들이 single vineyard로 나오는 애들은 캐릭터가 다 다른 거예요.
게다가 지금 고도를 중앙을 찍고 이제 퍼져 있으면은 가지고 있는 토양도 다 다를 거고.
음. 토질이 엄청 모자이크화돼 있어요. 세로로는 십팔 킬로미터, 이쪽은 십칠 킬로미터, 그러니까 거의 정사각 형태를 띠고 있고요. 포도밭은 총 이천사백 헥타 정도 돼요. 제일 높은 곳은 오백 가까이 포도밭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도차도 굉장히 많이 난다.
음.
이렇다 보니까 vineyard마다의 캐릭터성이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바롤로가 그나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나누, 나누기가.
어떻게 보면 음, 강이 흐르는 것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산에서 의해서 쭉 분화되는 강들이 굉장히 많은데 삼면이 다 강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강도 많구나. 신기하다.
그러니까 위에가 수원지역인 거죠. 강이 내려와서. soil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쉽게 얘기하기가 어렵겠네요.
음, 한 사십사 퍼센트는 또 산지, 포도원 면적 외에 사십사 퍼센트는 산지인데 이게 기온차거든요. 이게 제일 더울 때. 그러니까 보면 서부 지역들은 굉장히 좀 히트한 부분들이 있고 남부 지역도 굉장히 좀 덥거든요. 이게 기온, 이게 일교차입니다.
확실히 산이 이렇게 기울어 있으니까 이쪽에 해양성 기후를 띠는 애들이 좀 따뜻하고 넘어가는 쪽은 네, 서늘하겠네요.
서늘한 거죠. 맞아요. 그래서 대, 이게 그래서 지중해성 기후의 영향을 받는가 대륙성 기후의 영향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
음, 확실히 캐릭터성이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어, 강수량인데 가을 그리고 이제 여름에 집중되어 있는 강수를 볼 수 있고요. 얘네가 끼안띠랑 제일 다른 게 수확이 엄청 빨라요. 더워서. 그래서 구월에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온난화 때문에 더 그래서 한 이, 삼 주 더 빨라졌어요. 그래서 지, 예, 지, 덜 받죠.
어, 아, 그러면 비의 영향을 덜 받겠네요. 어,
그러니까 몬탈치노가 조금 더 끼안띠보다 강하게 뽑혀 있는 이유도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확할 때 일단 비 걱정을 훨씬 덜 합니다.
음, 그건 되게 좋네.
terroir적으로 굉장히 큰 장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아미아타 마운틴이 있어요. 되게 큰 산이 있는데 이게 보주산맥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 막아주는 거야.
네, 그래서 천칠백삼십팔 미터 정도고 비가 안 오게 해줘요. 보주산맥과 알자스의 관계다 어, 라고 보면 프랑스 하면서 이해가 쉽겠죠.
음,
<laughs> 그래서 크게는 예전에는 북부 남부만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위에 galestro soil이 있는 북부 지역들이 서늘하고 고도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산이 위쪽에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북부 쪽에 있는 것들은 섬세하고 하늘하늘하고 이런 스타일이 많이 나왔고, 남부 지역은 고도가 낮고 더운 지역들이다 보니까 힘 있는 비디엠들이 많이 나오고 그 중간이 여러 가지 와인들이 나왔다라는 게 좀 옛날식의 스타일의 soil type인데 지금은 일곱 개로 나누는 게 좀 국룰이긴 합니다. 사실 single vineyard가 요즘에야 좀 나오는 스타일이고 옛날에는 바롤로도 그랬거든요.
음, 있겠네요. 음.
그러니까 라모라가 갖고 있는 섬세함이 그리고 세라롱가 달바 갖고 있는 강인함을 섞어서 우리가 만든 캐릭터 샴페인처럼 어, 만들었었던 것들이 옛날 바롤로의 캐릭터였어요. 산조베제가 사실 피노누아만큼이나 clone structure가 약해요. 디엔에이 프로파일링이라는 게 나온 뒤에 그것들이 같은 품종인지 알았지 옛날에는 다 다른 품종인 줄 알고 지은 거예요.
음.
몬탈치노에서 브루넬로 불렸고 토스카나에서도 뭐 작은 것들은 피콜로, 큰 건 이제 그로소 뭐 이렇게 불렸는데 이것들이 친자 확인을 해보니까 아, 다 같은 애들이다 <laughs> 라는 게 나오죠.
같은 거더라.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cloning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따로 갖다 심어서 품종 개량을 한 게 아니라 지들끼리 섞이다 보면, 그러니까 포도밭 일해봐서 아시잖아요.
음, 음. 자체적으로
레드 나무에서도 화이트 하나씩 열리잖아요.
많이 나오죠.
근데
실제로 일부러 그냥 섞는 경우도 많아서.
어, off the record. <laughs> 예, 예.
<laughs>
그만큼 산조베제는 여러 가지의 스타일로 분화가 많이 되고 terroir를 그대로 받아낸 품종이 산조베제다. 이러니 어, 형 이비디엠은 왜 이래요? 라고 하면 <laughs> 안 된다. 왜냐면 걔 다 다른 애들이다.
음,
<laughs> 어, 근데 재밌는 건 비디엠은 비온티 산티라는 존재입니다. 세종대왕 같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브루넬로라고 하겠어 라고 해서 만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단순히 만들 뿐만 아니라 주위에도 굉장히 많이 알리고 이것들을 권장하고 그래서 그거를 써서 나중에 결국에 <laughs> 디오씨를 받아냈다. 그걸 했던 사람이 클레멘산티. 이 사람은 약사이기도 하거든요. 이 당시에 약사는 약을 짓는 일도 하지만 인텔리였어요. 생명공학적으로 많은 연구를 했었고 그런 부분들이 후대에 이어서 아들 때에서 더 그것들이 꽃이 피게 됩니다.
음.
이병철, 이제 이건희 정도 역할의 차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탈싱어 비온산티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비온산티를 사실상 육지화를 시킨 사람은 이제 얘다.
어.
아, 지금은 이제 야코보 비온산티 하고 있는데 조금 아쉽다. 누가 말해도 top tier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새로운 생산자들이 너무 많아지기도 했고, 하지만 어쨌든 근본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처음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비디엠은 네 명밖에 안 만들었어요. 다 떠나고 만들었던 이제 비온산티 그리고 레체티, 콘소르티는 지금 없어졌어요. 어, 포지오 알레무라, 여기가 아주 근본인 집안입니다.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여기 오면 와이너리 네 개밖에 없었다. <laughs> 그러니까 생각보다 비디엠이 그렇게 오래된 곳이 아닙니다.
그렇구나.
예, 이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탈리아의 기적, 우리 뭐 한강의 기적처럼 이 차 세계대전을 이겨내고 산업부흥과 함께 다시, 다시 커졌죠.
음.
그래서 생산자들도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고, 문제는 이제 이게 생산 면적도 같이 늘어났다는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들의 이제 노력이 인정을 받았던 것들은 처음 디오씨가 제정됐을 때 육십 년대에 가장 첫 번째로 제정됐던 것 중에 하나가 비디엠입니다.
음.
그리고 팔십 년대 미국 시장이 성장이 되면서 로버트 파커가 찝고 이제 미셸 블랑이 만들면 된다 라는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미국 시장에서 엄청나게 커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자기의 철학대로 만드는 것들이 점점 거부하기에는 너무 큰 돈이었다. <laughs> 너무 다 나가니까. 그래서 좀 더 잘 팔릴 스타일을 찾고 조금 더 잘 팔릴 맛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게 이 시기입니다.
머리 잘 쓴 것 같아. 저때 당시에 평론가들은.
그쵸. 파커가 했던 것들은 정확하게 미국 사람들이 그 간지러운데 잘 긁어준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이십 점 점수 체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숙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늘 봤던 백 점 체계로 바꾸고 어려운 거 싫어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 프랑스 평론가들의 평가는 오히려 우리가 알고 있는 시내물방울적 표현은 그 당시의 표현이었다. 미국 사람들 그런 거 잘 모름. 그래서 어 모르겠고 medium plus, balance good, 이건 뭐가 좋고 뭐 피니시 얼마 나간다, 먹으려면 먹던가 팔십 몇 점 <laughs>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니까 애들이 판단하기 너무 좋죠. 이 가격에 몇 점이면 사야 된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 니즈에 맞는 형태의 생산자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어, 우리가 말하는 대표적인 flying wine maker인 이제 미셸 롤랑 그리고 알베르 란티니 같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컨설팅을 맡고 되면서 옛날에 보디에 큰 오크를 사용하던 것들을 프렌치 오크를 사용하고 바리크를 쓰고 하면서 조금 더 부드럽고 빨리 먹을 수 있는 와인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페로 비온산티가 늘 주장했던 것들은 비디엠이 시간의 와인이라는 거죠. 오늘 저, 제가 준비했던 빈티지들이 대부분 그래도 십 년 이상 된 것들을 구해놓은 이유도 시간이 지나면서 보여주는 것들이 좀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요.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근데 비디엠이 그런 경향이 좀 더 강하다. 그리고 왜 시간의 와인이라는 건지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하기 위해서 오늘 와인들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러다 보니까 돈이 되는 맛으로 가다 보니까 브루넬로 게이트라는 게 생겨요. 이게 얘네들 산조베제 백 퍼센트 아닌 것 같다. 실제로 많은 생산자들이 메를로나 시라 같은 품종을 섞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브루넬로 게이트인데 이천팔 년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게 내부자 고발로서 실제로 밝혀지게 되고 이 당시에 이것 때문에 만들어지는 것들이 아까 얘기했던 브루넬로 콘소지오네입니다. 이게 다 대기업들에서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반피, 프레스코발디 이런 데서 이런 문제들이 생기죠.
있, 있는 게 더해요.
그러니까 결국에 고객의 니즈를 맞춰야 되면 그렇게 돼가는 것도 있죠. 협회에서도 야 그냥 이렇게 된 거 어차피 국제화에 발맞춰야 되지 않냐. 그래서 우리도 일부분은 허용해주자 라는 파가 있었고, 아 절대 안 된다.
음.
<laughs> 산조베제는 근본이다. 이건 포기할 수 없다 라는 거에서 내 근본주의자가 이깁니다. 그러면서 그걸 했던 사람들이 브루넬로 콘소지오네예요. 이 협회가 만들어지고 그 협회에서 얘네가 트래킹을 계속해요. 어디서 얼만큼 재배를 했고 뭘 넣고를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훨씬 더 밀접하게 하면서 다시 평가를 찾아가요. 이렇게 되면서 single vineyard, terroir적인 와인으로 많이 찾아가기 시작을 해요.
어쨌든 전통적인 부분을 조금 더 찾으려고 노력하고 그거를 이제 발전시키고 조만간 되겠네요. 세분화가.
뭐, 뭐 그건 정치적 문제일 텐데 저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발 부르는 것부터 이름 좀 적고.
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몬탈치노 옆에 이렇게 보면 <laughs> 그, 그 마을 주변 이렇게 이게 해서 일곱 개 zoning이 되는데 비온산티가 일, 일그레코가 요 지역에 있어요. 시음을 해볼까요?
네.
음.